안녕하세요. 한국경제TV 김대복입니다. 22일 국내 시장은 잭슨홀 연설을 앞두고 하락 조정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지난밤 공개된 7월 FOMC 의사록에서 시장 예상보다 다소 보수적이었다는 점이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했고요. 단기 상승에 대한 차익 매물들이 기관과 외국인 중심으로 매도세가 나오면서 오늘 시장 흐름은 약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특히 지금 보면 코스피 시장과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도가 나왔는데, 코스닥 시장은 지금 현재 코스피 시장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시가총액이 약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하락폭이 0.60포인트로 지금 현재 코스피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빠졌다는 것은 하방 경직성이 코스닥 시장이 더 강한 시장 흐름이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원달러 환율이 1207원대로 지금 다시 상승하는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결국은 오늘 시장은 지금 현재 그 중국의 위안화가 지금 약세 흐름을 보이면서 우리 시장도 약세 흐름으로 이어갔는데, 외국인들이 여전히 지금 현재 1200대 초반에서도 매수가 유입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 시장의 특징이고, 전체적으로는 여전히 잭슨홀 미팅에 대한 기대감은 굉장히 강한데 수급의 주체가 없다는 점이 시장의 부담 요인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시장은 21선을 넘지 못하고 전일의 캔들을 감싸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코스닥 시장보다 코스피 시장이 약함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이렇게 반영했기 때문에 아래로 들어오게 되면 1935 영역 이 자리까지 충분한 조정이 나올 수가 있고, 그 조정이 나오게 되면 재차 위로 가서 1975 영역까지 확장하는 시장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제한된 등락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는 이유는 잭슨홀 미팅 이후에도 다음 주로 들어가면 MSCI 이머징 마켓 자산 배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 부분의 또 주식들이 외국인들에 의해서 매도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로 내려오면 저점 매수 관점은 유지하고 위로 올라갔을 때 역시 짧게 대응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코스피에 비해서 매도는 외국인들이 1166억을 매도하고 국내 기관들이 558억을 매도했지만 코스닥의 시장 흐름들은 아주 견조한 흐름을 보였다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 0.60% 내렸는데요. 실질적으로 캔들을 보시면 지금 현재 하락폭의 중심을 돌파하고 난 이후에 오늘의 캔들이 전일의 캔들을 훼손하지 않는 상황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매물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하방 경직성, 저점에서 매수하는 이런 힘들은 굉장히 강했다는 걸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동일하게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에서는 코스닥 중심으로 시장 공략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명일 610선 이하에서 지금 현재 600선까지는 과감하게 매수의 관점에 접근하고 상단은 여전히 21선을 돌파한 이런 시장 흐름이니까 속도 있게 630선까지 오픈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만 이제 시장은 기술적인 반등의 한계는 이미 지났다. 그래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낙폭 과대 종목들이 일정한 반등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상승하고 다시 조정받고 위로 올라갈 때는 종목들의 슬림화 현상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중심으로 하되 지금 현재 외국인이나 국내 기관들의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 연속성이 끊어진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서 매매 포인트를 잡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8월 23일 금요일 단기 및 스윙 끝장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오늘 상한가를 간 테고사이언스입니다. 일단 뭐 상한가를 딱 치고 나가니까 굉장히 이제 바닥권에서 첫 상한가가 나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거래가 아직까지는 터지지 않았어요. 일단은 내일 추격하는 거는 부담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번에 이제 당뇨병성 족부궤양 건강보험 적용 소식이 이 상승의 모멘텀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테고사이언스의 어떤 어떻게 보면 칼로돔의 당뇨병성 족부궤양성에 대한 건강보험이 9월 1일자로 적용되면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보유자의 영역이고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위로 올라가면 단기적으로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 33,000원 전후 이 자리에서는 짧게 매매 한번 하고 33,000원 정도에서 매매하고 위로는 44,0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보니까 눌려주면 매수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 종목을 동종목을 노리는 이런 급등주의 조종목을 노리는 것은 지금 현재 태극 기법의 이런 종목의 흐름으로 공략해야 되겠고 오전에 따라서 매수하는 것은 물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오히려 지금 현재 음을 공략하는 전략입니다. 위로 올라갔다가 음봉에서 내려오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 32,000원에서 지금 현재 31,500원, 31,000원, 30,500원, 30,500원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고 29,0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시장이 내일도 음봉이 어떻게 나오더라도 음봉이 얕게 나오게 되면 한 단계 더 윗단의 변화가 나와서 상단을 33,500원과 44,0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신규 상장된 종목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마니커 에펜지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그 현재 시장 흐름들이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로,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정부가 그 일본의 어떤 수산물 이런 쪽을 다시 방사능에 대한 이런 쪽의 오염 여부를 체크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닭고기 관련주들은 한 번 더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현재 이 동종목의 경우에는 철저하게 손절 라인을 준수하는 단기 매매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보유자는 지금 이제 신규로 공략하실 분들은 7,500원대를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시고요. 7,500원대를 손절 라인을 잡아주시고 내일 보합권 이하로 들어오게 되면 매수의 관점에 접근한다. 그래서 보합권 이하에서 매수하고 7,500원을 스톱 로스로 잡아주는 전략 필요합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윗단을 9,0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고요. 지금 7,830원인데 이 아래로 7,700원대 이하로 들어오면 좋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고 위로 놓고 보는 전략을 기본적으로 9,000원대까지 짧게 끊어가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단기 공략을 해야 되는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 지금 현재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힘은 기본적으로 오늘도 거래량이 900만 주 가까이 거래됐는데 탄력이 초반에 붙을 확률이 있으니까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종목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여러분들 눈치채셨죠? 10,000원대부터 뭐 계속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렸던 종목이고, 뭐 동영상 참조해 보세요. 3월달 이후에 동영상을 참조해 보시면 KMW는 어디에서부터 어떤 과정에서 계속 추천이 되고 있는가를 여러분 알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목표치는 단기적으로는 65,000원, 전일과 같이 65,000원으로 보고요. 스윙 목표치는 80,000원으로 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대용량 데이터 전송 가능한 기지국 수신 장비, MMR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렇게 봐야 되고요. 최근에 또 외국인이 재차 매수에 가담해주면서 윗단의 변화를 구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자들은 65,000원까지 끌고 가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지금은 단기적으로나 스윙으로 대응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종목들을 너무 따라가면서 매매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57,500원, 57,500원에서 56,000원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고요. 하단을 53,000원으로 상단을 높여가는 전략 필요하다. 그렇게 보고요. 80,000원까지 스윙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종목은요. 게임주 중에 웹젠이라는 종목을 가져 나왔습니다. 웹젠은 이제 보면 중국 내 뮤IP라는 게 이게 뮤IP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 이 게임주들은 IP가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한데 뮤IP의 신작 그게 보면 암흑대전사와 정령선전, 정령선전에 대한 연이은 흥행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3분기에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어떤 활동을 하게 되면 지난 분기보다 약 한 50% 신장하는 144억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을 144억 정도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동종목의 경우에는 18,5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보유자는 18,000원을 넘어가면서 따라가면 안 되고 오히려 청산해야 되겠고요. 자, 지금 현재 신규로 노리시는 분들은 17,000원 이하를 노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최근에는 한번 이슈가 되고 위로의 변화가 나오는데 그것이 어떻게 보면 위로의 변화가 시원찮게 나오면 단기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단을 16,200원으로 놓고 16,200원을 깨면 손절하고요. 17,600원 이하부터 저점 매수해서 18,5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다음 종목은 전일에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오늘 시장이 시세가 굉장히 크게 났죠. 역시 이제 여러분들 최근에 와서 뭐 종목들 굉장히 잘 맞잖아요. 여기 이제 코윈테크도 그러한 흐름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2차 전지업체들이 자동화 시스템을 가려고 그러면 지금 현재 그 동사를 거쳐야지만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상반기 영업이익이 117억 정도 나왔는데 전년 동기에서 201%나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면 지금 이제 그 2차 전지업체들이 그 하반기, 3분기나 4분기에 성수기란 말이에요. 이 성수기에 들어서면서 증설의 이런 흐름들이 나오게 되면 위에서 어떤 신장세는 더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상단을 31,000원까지 오픈하고요. 31,000원까지 목표치로 잡고 하단은 26,700원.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포지션을 정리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여기를 이탈하면 정리한다. 그래서 28,000원 이하에서 저점 매수하고 31,000원까지 짧게 끊어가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전략이나 내용들 그리고 종목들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또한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콘텐츠가 제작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알림 신호가 갑니다. 특히 여러분들의 댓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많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은 콘텐츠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8월 23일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 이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